안녕하세요. 맑은하루의 박희원입니다. 오늘은 제가 자존감에 대한 이야기를 좀 해보려고 해요. 여러분들이 생각하는 자존감은 무엇인가요? 제가 생각하는 자존감은 나를 내 스스로 존중하는 것? 이런 것들이 자존감이 아닐까 해요. 제가 하는 일이 이제 방송 일이다 보니까 매일매일 방송을 하고 또 대중에게 평가받는 것에 굉장히 익숙하고 예민하게 받아들여야 하는 직업이다 보니까 가끔은 타인의 평가에 의해서 자존감이 낮아지고는 해요. 방송 일을 한 8년 가까이 하다 보니까 스스로 자존감을 잘 지키는 게 굉장히 중요하다는 걸 제가 깨닫고 신경을 썼던 것 같아요. 그래서 오늘은 제가 어떻게 하면 자존감을 지킬 수 있고 어떻게 하면 내가 자존감이 좀 무너졌을 때 자존감을 회복시켜 줄 수 있는지 그런 저의 방법들에 대해서 함께 이야기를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사실 자존감은 나에게 집중하기보다 타인의 시선과 타인의 그런 행동에 집중을 하다 보면 나도 모르게 좀 낮아질 때가 있는 것 같아요. 타인과 나를 비교한다던가 아니면 타인의 평가에 의해서 내가 내 스스로 좀 무너져 버릴 때, 그럴 때 자존감 회복이 진짜 필요하거든요. <laughs> 그동안 자존감을 지킬 수 있었던 방법들, 그리고 자존감을 회복시킬 수 있었던 방법들, 자존감을 회복시킬 수 있는 저만의 애착 아이템도 같이 소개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오늘 영상은 꼭 끝까지 좀 봐주셨으면 좋겠는데요. 제가 영상 마지막에 구독자 이벤트를 준비를 했어요. 그래서 제 질문에 댓글을 잘 달아주신 분께 저만의 애착 아이템을 선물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이제부터 저의 자존감 회복 방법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자존감을 회복하기 위한 저의 첫 번째 방법은 대중매체, TV나 인터넷을 줄이고 이렇게 책을 읽는 거예요. 이제 저도 TV에 매일매일 나오는 사람이다 보니까 제가 연예인은 아니지만 그래도 이제 TV에 나오는 그런 연예인들, 정말 예쁜 대상을 보면서 여자로서 그리고 TV에 나오는 사람으로서 생각이 들더라고요. 아, 나도 저렇게 예뻐지고 싶다. 나도 TV에 나올 때 저렇게 좀 더 예쁘면 좋았을 텐데. <laughs> 내가 좀 이제 작아져 있을 때 그런 생각이 나를 괴롭히니까 TV를 좀 가끔은 보지 않을 때도 있어요. 대신에 이제 이런 좀 나를 위로해주는 책들 있죠. 그런 책들을 읽으면 나 자신의 집중도 되고 약간 생각이 한번 전환이 되면서 굉장히 자존감 회복에 도움이 되더라고요. 특히 이제 제가 최근에 읽었던 책 중에 가장 이제 자존감 회복책으로 좋다고 생각했던 책인데 나는 나로 살기로 했다. 이 책이에요. 나의 삶을 존중하며 살아가기 위한 to-do list. 이미 책 안의 내용이 자존감에 관한 내용이죠. 떳떳한 자신에게 자부심을 느낄 것. 진짜 이거 소 제목만 읽어도 벌써 치유되는 느낌. 이 말도 너무 좋다. 인생에 지나가는 사람들에게 상처받지 않을 것. 스스로에게 변명하지 말 것. 보통의 존재로 충분히 행복할 것. 자세히 이제 제가 내용까지 들어가긴 좀 그렇고 여튼 이런 내용이니까 이런 에세이들도 굉장히 자존감 회복에 도움이 많이 되더라. 이런 말씀을 드리고 싶었습니다. 그리고 저의 자존감 회복 또 두 번째 방법은 맛있는 식사를 잘 챙겨 먹기입니다. <laughs> 제가 이제 먹는 걸 좋아하는 사람이기도 하고 또 먹는 걸 중요하게 생각하는 사람이기도 해요. 한 주 동안 고생한 나, 아니면 오늘 하루 동안 힘들게 일한 나, 무언가 고생한 나를 위해서 주는 보상이라고 해야 될까요? 저의 경우에는 그게 음식이지만 다른 사람들에게는 사치품이 될 수도 있겠고, 게임기가 될 수도 있겠고, 아니면 나를 위한 작은 선물이 될 수도 있겠고, 어떻게 보상의 개념으로 저는 그거를 음식으로 생각을 하게 되었어요. 매일매일 맛있는 음식을 먹을 순 없지만 일주일에 한두 번 정도는 맛있는 음식을 먹으려고 해요. 여러분들의 힐링 푸드는 무엇인지 그것도 궁금하네요. 그리고 많은 사람들이 자존감이 떨어질 때가 언제일 것 같냐면, 여자분들이 특히나 그러실 것 같은데, 내 몸이 살쪘을 때, 살찐 몸이 돌아오지 않을 때, TV에 나오는 나를 너무 객관적으로 볼 수 있는 기회들이 매일매일 있잖아요. <laughs> 그래서 너무 잘 보여요. 어제 뭐 좀 먹고 잔 날은 확실히 좀 얼굴이 좀 부어있는 것 같고, 그리고 요즘 내가 이제 운동을 좀 게을리 했더니 좀 라인이 옛날과 다르네 <laughs> 이런 것들이 저도 TV 화면을 통해서 이제 보일 때가 있어요. 그래서 이제 꾸준히 저도 몸매 관리를 하는 것이 저의 자존감 회복 방법입니다. 그런데 앞서 말씀드렸다시피 저는 먹는 걸 좋아하는 사람이잖아요. <laughs> 먹는 게 중요한 사람이고, 그렇기 때문에 매일같이 굶는 다이어트를 제가 할 수는 없어요. 건강하게 식습관을 유지하면서 내가 먹고 싶은 음식도 먹으면서 굶지 않고 다이어트 하는 방법을 이제 연구를 하다가 알게 된 아이템이 있어요. 그게 바로 제가 오늘 소개하려고 한 제가 자존감을 회복하는 애착 아이템입니다. <laughs> 종근당 건강에서 나온 올컷 다이어트 제품이에요. 이게 지금 제가 들고 있는 건 올컷 다이어트 바디 슬림이고요. 이게 올컷 다이어트 락토플러스 제품. 제가 하루에 2번 이 제품들을 식사하기 전에 복용을 해요. 점심 먹기 전에 이렇게 2포, 그리고 저녁 먹기 전에 이렇게 2포를 먹어줍니다. 효과는 뭐냐면 올컷 다이어트 바디 슬림 제품은 탄수화물이 체지방으로 전환되는 거를 막아주는 효과가 있어요. 비타민 B와 비타민 E, 그리고 미역 추출물, 그리고 보이차 추출물이 들어있어서 혈중 콜레스테롤도 감소를 시켜주고 탄수화물이 체지방으로 전환되는데 그거를 막아주는 역할 하면서 체지방 감소를 좀 시켜주는 제품이고요. 이제 락토플러스는 이제 유산균이 많이 들어있고 프로바이오틱스가 들어있고요. 가르시니아 추출물도 들어있어서 탄수화물이 지방으로 전환되는 거를 막아주는 효과가 있다고 합니다. 또 이제 유산균이 많이 들어있다 보니까 장 건강에도 좋고, 그래서 제가 이제 체중을 유지하면서 건강을 지킬 수 있는 방법으로 이제 종근당 건강에 올컷 다이어트를 복용을 하고 있어요. 배우 한고은 씨가 이 제품으로 다이어트를 한다고 해서 이게 좀 유명하더라고요. 그래서 저도 이제 복용을 하면서 좀 괜찮아서 이렇게 얘기를 드리는데, 굶지 않고 하는 다이어트, 제가 원하는 다이어트였어요. <laughs> 건강함을 유지하면서 다이어트를 할 수 있어서 저에게 자존감을 회복하는 데 굉장히 큰 도움을 준 저의 애착 아이템이에요. 자존감 회복 아이템. <laughs> 그리고 마지막으로 자존감을 회복하는 데 좋은 방법은 나를 사랑해주고 나를 진심으로 아끼는 소중한 사람과의 대화인 것 같아요. 어떤 힘듦이 있었을 때 그거를 회복할 수 있는 방법은 여러 가지 방법들이 있겠지만 저는 대화가 큰 도움의 창구가 될 수 있다고 생각을 해요. 나의 이런 힘듦을 알아주는 사람이 있는 것, 그리고 나의 고민을 함께 나눌 수 있는 상대가 있는 것, 그런 것들도 자존감 회복에 큰 도움이 되더라고요. 가끔은 친한 친구나 가족들한테 전화를 해서 이제 안부도 묻고 나 요즘 이런 거 힘든 거 있었어 이런 얘기를 하면서 제 자신의 이야기를 털어놓음으로써 내 자신이 좀 치유되는 느낌을 받았던 것 같아요. 오늘은 제가 촬영차 또 기분 전환차 자존감 회복차 혼자 이렇게 도심에 탁 트인 루프탑으로 왔는데요. 그럼 여기서 클로징 할게요. <laughs> 여러분, 제가 오늘 마지막에 구독자 이벤트 준비했다고 말씀드렸잖아요. 구독자 이벤트는 제가 오늘 자존감 회복하는 방법에 대해서 이제 제 방법을 얘기해 드렸는데 여러분들의 방법은 뭔지 너무 궁금해요. 그래서 앉아서 얘기할까? 그래서 댓글로 오늘 남겨주시면 제가 이 방법 정말 좋은 것 같아, 이런 아이디어 혹은 자신의 방법을 공유해 주신 분께 제가 오늘 소개해드렸던 저의 애착 아이템 종근당 올컷 다이어트 한 박스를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자존감 회복하시고요. 또 여러분들 자존감 회복 방법 무엇인지 오늘 댓글로 남겨주세요. 오늘 영상 즐겁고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마지막 댓글까지 남겨주세요. 감사합니다. 안녕.
이효리 씨가 한 명언도 있죠. 내가 안 예뻐서가 아니라 내가 나를 예쁘게 보지 않아서 내가 안 예쁜 건 아닐까? 그런 말을 하셨는데 굉장히 저도 공감이 됐어요.